노인이 바닥에 떨어진 금괴 조각들을 줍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조각을 집는 순간 손에 숨겨둔 돌멩이를 조용히 집어들었죠. 바로 그때 장교가 쏘라고 명령했습니다. 노인은 재빨리 돌멩이를 지뢰에 던져 폭발시켰습니다. 당황한 장교가 병사들에게 정면으로 쏘라고 소리쳤지만 뜻밖의 일이 벌어졌죠. 노인이 날아오는 총알을 쇠솥으로 전부 막아낸 겁니다. 캡틴 아메리카가 봤으면 감탄했을 정도였죠. 장교는 노인이 죽었을 거라 생각하고 사격을 멈춘 뒤 병사 한 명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병사가 가까이 가기도 전에 지뢰가 날아와 터지면서 그 자리에서 살상당했죠. 그러자 장교는 양쪽에서 병사 두 명을 더 보냈지만 3초도 안 돼서 처리당했습니다. 부하들이 죽는 걸 본 장교는 이번엔 여자 포로 두 명을 앞세워 길을 뚫으려 했죠. 그 사이 노인은 이미 슬쩍 빠져나가 망가진 차 밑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허리띠로 상처를 동여맨 뒤 약도 없이 총알을 직접 뽑아냈죠. 하지만 상처의 고통이 너무 심해서 그대로 기절해버렸습니다. 적군 병사들이 훈련된 개들과 함께 냄새를 맡으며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는데요. 소리를 듣고 깨어난 노인은 재빨리 금괴를 챙긴 뒤 다시 차 밑으로 숨었습니다. 병사들은 그를 못 봤지만 개 한 마리가 피냄새를 맡아냈죠. 노인은 적군 찝차 밑으로 기어들어가 칼로 연료 탱크를 찢어 휘발유를 몸에 뿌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피냄새를 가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실수였죠. 개가 휘발유 냄새를 맡고 짖어대기 시작했습니다. 병사들이 차를 세우고 주변을 수색하기 시작했죠. 노인은 기회를 봐서 강으로 달려갔지만 개가 또 그를 발견했습니다. 저격수가 다리를 쏴 맞췄고 장교가 산채로 잡으라고 소리쳤죠. 개가 쫓아왔지만 노인은 침착하게 성냥을 켜서 자기 몸에 불을 붙였습니다. 화염에 겁먹고 멈춰선 개 앞에서 노인은 불타는 채로 달려가 강으로 뛰어들었죠. 이를 본 병사들이 총을 쏴댔지만 노인은 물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들고 있던 금괴가 무거워서 그대로 가라앉아 버렸죠. 병사들은 수영을 못해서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30분 뒤 노인이 숨을 헐떡이며 수면 위로 떠올랐죠. 머리가 나오는 순간 저격수가 또 쐈고 물이 피로 물들었습니다. 장교는 잠수부를 보내 금괴를 회수하라고 명령했죠. 하지만 잠수부가 바닥에 도착하자 노인이 목을 그어버리고 산소통을 뺏었습니다. 그 장면을 보고 보트 위의 병사가 얼굴이 완전히 하얗게 질려버렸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장교는 더 많은 병사들을 물속으로 보냈습니다. 하지만 2초도 안 돼서 물이 또 빨갛게 변했죠. 쫄아버린 병사들이 후퇴하기 시작했고 혼란 속에서 자기들끼리 총을 쏴 맞았습니다. 그때 저격수가 중기관총으로 쏴대기 시작했죠. 하지만 노인은 죽은 병사의 시체를 방패 삼아 탈출해버렸습니다. 장교가 멘붕에 빠져 지켜보고 있는데 노인의 애완견이 돌아왔죠. 이를 본 장교는 번뜩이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를 이용해서 노인을 추적하기로 한 겁니다. 뭐래도 안 죽는 노인인데 이제 그만 포기할 때도 되지 않았나요?